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대원화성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대원화성은 기존에 합성피혁 생산 전문업체를 좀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게 네이버나 이런 데서 이렇게 나와 있고, 의류나 잡화류, 뭐 벽지 이런 데 이제 생산 전문업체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 이제 리비안이라는 전기차에 이제 안에 있는 시트나 이런 것들을 계약을 하게 되면서 좀 이슈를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캐나다 이제 몰리브덴 광개발 프로젝트 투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현재 광개발 지분권을 21% 정도 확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광물주로도 2차전지 쪽으로 좀 이렇게 같이 포함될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차트의 흐름을 보면 지금 바닥을 이제 여러 번 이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서히 보시면은 바닥이 이제 내려오고 있는 입장에서 저점이 서서히 이제 올라가고 있는 입장. 오늘 최근에 있었던 움직임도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저점이 올라가는 움직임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특징으로는 이게 바닥을 double bottom 혹은 이제 3 bottom 정도 이제 두들겨주고 올라가고 있고요. 우리가 노려볼 수 있을 만한 타점은 2880원, 2880원을 돌파했을 때 단기적으로 한 3485원, 이게 30% 될래나? 한 20%에서 21% 정도 되는 구간이에요. 근데 이 구간만 보려고 제가 진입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한 20% 정도의 수익 관점을 보고 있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만약에 이 윗부분을 돌파돼서 안착이 된다 그러면 3485원에 다시 안착이 되거든요. 그 뒤로는 위쪽에 있는 5,000원 라인까지 쭉 추세가 밀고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 라인까지는 좀 길게 좀 홀딩해서 볼 생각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라인을 잘 돌파를 하고 그 돌파했었던 라인을 다시 안착을 해주면서 5,000원 부근인 4,878원까지 홀딩을 하기는 요런 이제 전략을 가져갈 거고요. 밑으로는 전에 있었던 저점이 돌파된 후로 전에 있었던 저점 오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2,880원 선을 돌파했을 때 다시 한번 돌파되는 지점이 있다 그러면 다시 한번 2,880원 라인에 손절을 하고 더 나아가서 2,555원까지 가면 손절 대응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 밑에 구간에 있을 때는 쳐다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쳐다보실 필요 없고, 그 대응하는 부분에 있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올 수가 있냐면, 셀레나님, 저는 이렇게 이쪽에 돌파가 이렇게 됐어요. 돌파되는 걸 봤는데요. 이렇게 꼬리를 치고 내려왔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죠?
이럴 때는 이제 하루 이틀 이제 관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캔들이 음봉이 이렇게 이제 뜨면서 음봉들이 서서히 이제 좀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그림으로 나간다. 그러면 이제 그때 손절을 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꼬리 부분에 돌파되는 과정 속에서 좀 이렇게 혼란스럽다, 대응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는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사실 이전에 있는 매물대들을 이제 찾아가 보면서, 이전에 있는 매물대들을 찾아가 보면서 손절 대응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이제 교육 시간이 되면 교육 시간 세미나 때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참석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원화성 매물대 잘 살펴보시고 1차 익절가, 2차 익절가 대응해보면서 설정해 놓으시고 매물대 표시해 놓으셔야 됩니다. 매물대 표시해 놓고 이게 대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화성 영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